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내 자녀가 되게 하겠고 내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하시면서 나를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지켜 행하라고 하신 말씀은 십계명이었습니다. 십계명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별다른 무언가를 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정상적으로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뒤로 돌아서는 다른 신을 찾아갔습니다. 속이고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하고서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다른 신을 찾아 떠난 사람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실 필요가 있나요? 지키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이 계약을 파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자유롭게 내버려 두면은 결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못 오게 막으셔서 돌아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들, 남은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돌아오면서 하는 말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삼 절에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다시 말해 다른 신을 의지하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켜 싸운즉. 여기서 부끄러운 그것은 다른 나라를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이렇듯 부끄러운 그것이 다른 나라가 우리를 멸망시켜 싸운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도대체 왜 우리가 멸망당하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내용은 나중에 에스라를 보면은 에스라는 바벨론에 잡혀간 포로들의 후손인데 이 에스라가 율법학자로 성장해가지고 자기의 민족이 남유다가 도대체 왜, 하나님의 백성이 왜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살게 됐는지 그 원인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하는 고백과 똑같은 말씀을 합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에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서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죄를 자복하는 것이죠. 죄를 자복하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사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려거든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가증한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는 것이고 죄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둘째는 버린 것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버린 우상에게 되돌아가지 않는 것이고 떠난 죄에게 되돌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확고부동하게 우상을 버리고 죄에서 떠나는 것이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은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께 맹세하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과 가시덤불은 하나님을 향하여 완고하고 딱딱하게 굳은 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려거든 묵은 땅과 가시덤불을 그냥 두지 말고 갈아엎고 새롭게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사 절에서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육체의 할례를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그러니까 삼 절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이 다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이전 삶에서 완전히 떠나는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떠났던, 하나님 없이 살던 나는 죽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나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가 할례가 아니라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를 행하였습니다. 세례는 무엇입니까? 세례는 씻는 예식입니다. 무엇을 씻지요? 죄를 씻습니다. 동시에 세상에 속했던 옛사람이 죽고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예식이 바로 세례입니다. 우리는 옛사람이 죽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 배역하고 반역한 이스라엘 향하여 돌아오라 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자기 백성을 아끼시는 하나님, 자기 스스로는 돌아오지 않는, 돌아올 수 없는 죄인이기에 친히 은혜와 자비를 베푸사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죄 가운데 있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 것이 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였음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기 위하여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마음을 새롭게 하게 하시고 과거의 습관으로 되돌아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연약하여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